배우 민지아 씨가 입장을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원더랜드에 연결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민지아 씨. 자, 무대 중앙에서 포토타임 가져보겠습니다. 네, 아, 오늘 정말 멋지게 심플하게, 네, 중앙 바라보시고 중앙 아래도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저희 취재진 분들께서 또 계시죠? 중앙 아래 왼쪽도 바라봐 주시겠어요? 왼쪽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 왼쪽 아래, 네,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 끝까지 봐주시고 오른쪽 아래도 바라봐 주시고, 네, 손 인사도 해주시겠어요? 네, 네, 지아 씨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른쪽으로 퇴장하시겠습니다. 자, 이어서 배우 박지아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손을 번쩍 들고, 네, 박지아 씨. 뭐 더글로리에서 이 문동은의 엄마 역할이었지만 사실 이 연기력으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아, 오늘 정말 멋스러운 포즈 힙합니다. 아, 박지아 씨. 자, 왼쪽부터 네, 바라봐 주시고 왼쪽과 왼쪽 아래도 바라봐 주시고 저희 기자님들 계시니까 네, 고맙습니다. 아, 상큼미까지. 네, 상큼미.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중앙 아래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 오른쪽 아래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아, 어떤 연기를 또 보여주실지 너무나 기대가 되는 배우 박지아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분이 한번 딱 왔다고 하시니까 분위기가 싹 달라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배우 김수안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성장해서 이제 18살이 된, 이제는 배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김수안 씨를, 아이고, 네, 너무 예쁜 마음, 네, 예쁜 미소로, 예쁜 마음으로 함께 환영합니다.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어요, 수안 씨? 네. 와, 이렇게 성장해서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우리 김수안 씨의 연기 너무 기대가 되죠? 자, 중앙, 중앙 아래도 좀 바라봐 주시고요, 수안 씨. 네. 자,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 오른쪽 아래도 바라봐 주시고. 자, 왼쪽도 끝까지 한번 바라봐 주시고, 다시 한번 왼쪽도, 네. 네, 배우 김수안 씨의 포토타임이었습니다. 왼쪽으로, 네, <laughs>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네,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 끝까지 보여주시고, 오른쪽 아래도 바라봐 주시고, 네, 고맙습니다. 아, 상큼미까지. 네, 상큼미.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중앙 아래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 중앙, 중앙 아래도 좀 바라봐 주시고요, 수안 씨. 네. 자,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 오른쪽 아래도 바라봐.